자, 우리 잘하는 멘트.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지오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오디입니다.
함성이 너무너무 좋은데 어떤 분이 자꾸 비명을 지르고 계셔서 무슨 일 난 거 아니죠?
괜찮으신 거죠?
예, 괜찮으신 거죠? 예, 별일 없는 걸로 알고 먼저 제가 인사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오늘이 나 처음 인사 시작도 안 했는데 할 거야. 오늘이 드디어 저희가 GOD가 4년 만에 모여서 정말 매일매일 너무 행복하게 지내고 있는 2022년의 마지막 콘서트 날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시작해야, 처음부터 실망을 드려야 나중에 <laughs> 자, 공연 이제 시작했어요. 이제 시작했고 25일 크리스마스 날 여러분들과 최고의 선물이 될 수 있는 기억 만들고 갈 테니까 여러분도 제 기억 속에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참고로 저는 호영이었습니다. 인사를 안 했어. 하세요.
안녕하세요, GOD의 메인 보컬 김태우입니다. 네, 아, 참 시간이 빠르네요.
잘생겼대요.
<laughs>
생겼지.
고맙다. 뭐 언제 들어도 기분 좋은 말이네요. 네. 나 됐어, 그만해. 오늘도 역시 정말 1년 중에 귀중한 시간을 이렇게 내주셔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어제에 이어 오늘 여자친구와 아내의 손에 이끌려 GOD 공연장에 와주신 우리 남자분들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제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남자만 소리 질러! 야, 이거 거의 군대 수준인데?
그러면 여기 계신 이분들이 다 끌려오신 거예요?
아니, 자, 나는 GOD 공연을 정말 보고 싶어서 왔다. 남자분들 소리 질러!
아까보다 좀 줄었어.
많이 줄었어.
아예 아까보다 줄었어.
많이 줄었어.
특히 여기 계신 분 지금 안쪽 제일 끝 모서리에 앉아 계신 남자친구분이신가요?
아, 솔직하네. 아, 저기 저 일본 분이세요.
아, 일본!
아, はい.
아, そうですか. 아, ありがとう.
息子さん
난다요.
일본 사람.
아들이에요, 아들. 예, 아들이에요. 예, 예.
아들!
아,
와!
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 아이, 라멘.
스키야키. 데리야끼.
데리야끼라니요.
아, 죄송합니다.
すいません.
아, すいません.
제 인사 안 끝났거든요.
아, 죄송해요.
아, 예.
네. 여러분 오늘 이것만 하나 학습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어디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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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좋다. 아, 오늘 좋네.
자, God 5에서 Come on now를 맡고 있는 준입니다.
Come on,
Come on now.
come on.
자, 일단 오늘이 우리의 2022년도의 막콘이긴 한데 또 서울하고 전 콘서트에 오신 분들한테 미안하게도 오늘이 조금 더 길 수도 있어. 부산 안 들려? Let's get it 기대해주고 우리 오늘 빡시게 노는 거 알았지? 꼬마 샤리 댐 Let's get it, 테스.
안녕하세요. G.O.D에서 섹시미를 담당하고 있는 김예성입니다. 감사합니다.
저 유행 되겠어.
오늘 섹시미 이따가 시킬게요. 이따가 시킬게. 이따가 시킬게요. 이따가 시킬게. 오늘 그래도 마지막 콘인데 오늘 각오 한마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입니다. 네, 저는 G.O.D에서 랩을 하고 있는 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이렇게 뭐 여러 번 콘서트를 하면은 저는 그래요. 이렇게 좀 콘서트 시작할 때부터 뭔가 그 체력, 텐션 관리를 하면서 콘서트를 하는데 사실 중간에 이제 실패는 하긴 하지만 처음에 그런 생각을 갖고 올라오거든요. 근데 오늘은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뭐 체력, 텐션, 뭐 관리 필요 없습니다. 그냥 오늘 끝까지 저희는 다 준비됐는데 여러분들 준비됐어요? 여러분들 준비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부산 오늘 열심히 놀 준비 된 만큼 소리 질러! 부산 소리 더 크게 질러!
아, 예. 오늘 텐션 되게 높은데? 와.
여러분의 텐션이 높으면 저희는 자연적으로 텐션이 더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 내일이 없는 것처럼 신나게 놀 준비 됐나?
자, 어제 굉장히 힘들었던 우리 <laughs> 맥디. 자, 소개를 하긴 해야 되는데, 예, 예.
아, 맥디.
잠시 쉬업인가요?
네?
맥디 하셔야죠.
오늘 맥디 은퇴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제 너무 힘들어해서 저희가 너무 말을 안 들어서
저기요, 죄송한데요. 어제만 힘들었던 게 아니에요.
매 공연마다 너무 힘든데 그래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네.
한번 시작한 거.
여러분들, 맥디가 힘이 필요합니다. 뭐 맥디를 모르시는 분들 많이 있을 수도 있는데 뭐 이유 묻지 마시고 그냥 맥디 좀 외쳐주세요.
네, 네. 자, 그러면 맥디 외쳐주세요.
맥디, 맥.
아니요, 저희가 어제 맥디를 위한 노래를 만들었거든요.
진짜요?
하나, 둘, 셋, 넷. 맥디.
야, 왜 눈물이 나지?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뭐 은퇴 못해.
네.
너 빅맥 은퇴하는 거 봤어? You're 맥디 man.
자, 맥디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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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D.
네.
말도 안 나와. God on 콘서트 시작해야죠. 여러분들 많은 우리 평범한 우리 생활을 하시면서 좀 힘들고 지치고 정말 이렇게 꺼지고 싶어서 막 밤 되면 막 off로 꺼지고 이런 날들이 많지만 다시 살짝 on으로 켜주시고요. 오늘만큼은 정말 여러분들에게 또 내일 앞으로 최고의 보통날이 되길 바라면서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준이 형 하시죠.
Yo, 뭐 말할 거 있으면 하세요.
왜?
아니, 우리 갓밴드 소개 안 해가지고. 네.
아, 와, 역시 맥디.
네.
예.
우리 뒤에 갓밴드가 있습니다.
아, 오늘도 뭐 준비돼 있나요?
오늘 준비됐죠?
아, 준비돼 있어요? 모든 게 보여 이제야 느껴 얼마나 널 사랑했는지 너무 가까이 있어서 내 눈이 몰랐어 얼마나 특별한지.
까지. 네.
아세라 한번 해야죠.
아, 한번 해줬네.
아세라 한번 가야지. 아세라.
오케이, let's go.
이제야
자, 우리 카페인에게 큰 박수!
저희가 매일매일 이 시간엔요, 그냥 갑자기 연주를 해주시면 저희가 즉석에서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기억이 안 납니다.
맞아요. 그래서 댕이한테 해줘야지. 그러니까 몰라 그랬어.
<laughs> 몰라요.
몰라.
<laughs>
일상으로 돌아가야죠.
그렇죠?
예, 저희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보통 날로 돌아가 볼까요? 퀴니 형 시작해 볼까요?
자, 여태껏 우리 맥디 데니 아니었으면 이젠 God on. Let's get it.
예.